안녕하세요. 와주셔서 감사합니다. 갓겜만 하는 갓겜소믈리에 타스테라입니다. 자, 오늘부터는 이제 어제 예고했던 대로 페이트 스테이 나이트 리마스터 달리도록 할게요. 방송 계획은 매일 밤 12시 반부터 2시 반 정도까지, 중간에 끊기 힘들면은 좀 더 하는 식으로, 그래서 가급적이면은 모든 엔딩을 보는 게 목표입니다. 제가 페고 너무 재밌게 해가지고 재밌게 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. 그러면은 바로 시작하도록 할게요. 그것은 번개 같은 칼날이었다. 심장을 꿰뚫고자 내지른 창끝. 피하려는 시도는 무의미할 것이다. 그것이 번개인 이상 사람의 눈으로는 쫓을 수 없다. 그러나 이 몸을 꿰뚫고자 하는 번개는 이 몸을 구하고자 하는 달빛에 튕겨나갔다. 찰그랑 화려한 소리. 아니다. 눈앞에 내려선 소리는 실제로는 철보다 무겁다. 도무지 화려함과는 멀었으며 걸친 갑옷의 투박함은 얼어붙은 밤공기 그 자체다. 화려한 울림 따위가 있을 리 없다. 본디 울린 소리는 강철. 단지 그 기사가 이를 방울소리로 바꿀 만한 아름다움을 가졌을 뿐.
東王、あなたが私のマスターか。
오! 아니, 보이스가 있습니다. 페고도 보이스가 있긴 한데 드물죠? 어둠을 튀겨낸 목소리로 그녀는 말했다.
召喚に従い参上した。
이거 그거네요. 그 페스나 안 해본 저도 알 정도로 전설의 명장면이죠. 이 다음에는 대사, 페스나 한 번도 몰라도 누구나 아는 그 대사, 그대가 나의 마스터인가?
これより我が剣はあなたと共にあり、あなたの運命は私と共にある。ここに契約は完了した。
아, 그거네요? 그 에레시키갈이랑 이슈타르의 빙의체 꼬마린. 성이 될 때까지 협회의 빚을 만들어둬라. 그 뒤의 판단은 너에게 맡긴다. 너라면 혼자서도 잘할 수 있겠지. 말은 그렇게 하면서도 걱정이 되었던 모양이다. 토오사카 린이었나요? 이 제대로 된 건 처음 보네? 가보인 보석이라든가 대사번역인 보석이라든가 지하실을 관리하는 법이라든가 지금까지 가르쳐주지 않았던 것들을 줄줄 이야기하는 모습을 보고 어린 마음에 깨달은 것이다. 제가 페고할 때 좋아하는 캐릭이 다 이 친구 얼굴이었죠? 뭐 에레시키갈, 여신 이슈타르. 아마도 이 사람이 돌아올 일은 이제 없을 거라고. 전쟁이 일어난 것이다. 나라와 나라가 싸우는 전쟁이 아니라 사람과 사람이 싸우는 전쟁. 전쟁이라지만 다투는 이들은 고작 일곱이다. 그렇다면 전쟁이라는 이름에는 어울리지 않겠지만 그 싸우는 사람들이 마술사라면 이야기는 다르다. 파벌이 다른 일곱 마술사들은 이해할 수 없는 이유로 다투기 시작하여 이해할 수 없는 방법으로 죽고 죽였다. 그중 한 사람이 내 눈앞에 있는 사람이었다. 그래서 이 사람도 죽이고 언젠가는 죽을 입장이다. 때가 가까웠으면 나보다야 이 사람이 더 명확하게 느끼고 있었을 테다. 린, 머지않아 성배 나타난다. 그것을 손에 넣는 것은 토오사키의 의무이며 무엇보다 마술사이고자 한다면 피할 수 없는 길이다. 다시 한번 내 머리를 쓰다듬고 그 사람은 떠나갔다. 그것이 마지막 한 사람의 마스터로서 성배전쟁에 참가하고는 불길 계기된 스승이자 아버지였던 사람의 마지막 모습. 예의 바르게 배웅했다. 울음이 터질 것만 같다는 사실을 알았지만 결코 눈물을 흘리지 않았다. 저 사람이 좋았다. 뛰어난 아버지이자 마술사로서도 뛰어났던 인물. 마술사라는 족속은 괴팍한 사람들 뿐이다. 그 세계에서 저 사람만큼 뛰어난 인격자는 없었을 것이다. 오... 그는 스승으로서 나를 가르치고 아버지로서 사랑해 주었다. 그래서 결심했던 것이다. 그 사람이 마지막에 무슨 말을 남기는지에 따라 나는 스스로의 길을 정하겠다고. 린 머지않아 성배로 나타난다. 그것을 손에 넣는 것은 토오사카의 의무이기도 하며 무엇보다 마술사이고자 한다면 피할 수 없는 길이다. 근데 이거 좀 신기하지 않아요? 페그오에서 그 이름 뭐였죠? 그 전 소장님. 그 전 소장님이 그런 말 했단 말이에요. 마술사는 다른 마술사에 기대는 게 아니라 자기들의 마술로 뭔가 그 근원에 이른다고 하나? 뭔가에 기대는 걸 별로 안 좋아하는 것 같던데? 아니면은 이쪽이 성배와 되게 관련이 깊은 건가? 그럴 수도 있겠죠? 그는 마지막에 마지막에 아버지로서가 아니라 마술사로서 말을 남겼다. 그래서 그 순간에 내가 갈 길은 결정되었다.
よし、それじゃあ一つ気合い入れて一人前になりますか。
제자가 스승의 분배에 응하는 것은 당연한 것. 그로부터 여러 우여곡절 끝에 나 토오사카는 성장했다. 아버지가 전쟁했던 겨울날로부터 어느덧 10년. 이때만을 손꼽아 기다린 것은 아니지만 마음은 모른 새 설레고 있었다. 그것도 당연하다. 10년간 한시도 잊지 않았던 그 이벤트는 이윽고 시작되려 하고 있었으니까.